자, 다음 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중 펠턴 수차. 아까 지금 펠턴 또 나왔죠, 그죠? 예. 펠턴 수차, 프란시스 수차, 펠턴 수차. 자, 여기 보면, 자, 펠턴 수차 또 한번 보죠. 펠턴 수차 여기 있습니다. 예, 펠턴 수차가 아까 어, 음, 여기 충동 수차였는데, 자, 펠턴 수차에는 이 그림에서 보면 러너, 버킷, 노즐, 러너, 버킷, 노즐, 그 다음에 니들 밸브도 있습니다. 예, 여기에다 어, 펠턴 수차의 구성품. 러너는 회전차 또는 날개차라고도 이야기하고, 그 위에 뭐 주축, casing, 전향기 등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아까 반동 수차, 이제 프란시스 수차 있었는데, 여기에서는 자, 어, 안내깃, 안내 날갯이 여기에 해당이 돼서, 자, 나머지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은 펠턴 수차 구성 맞고, 자, 안내 날개는 자, 프란시스 수차의 주요 부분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프란시스 수차는 자, 날개차, 안내기, 고정날개, 주축, casing, 흡출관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림도 같이 보, 보시면서 아까 앞에 문제 나왔던 거, 어, 그거하고 같이 연관을 지어 가지고, 예, 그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